A는 남원으로 파견을 가게 되었어. A의 회사 남원 지부는 공동묘지 터를 밀고 건물을 올렸다는 소문이 있었지. A는 파견 첫날 야근을 하게 되었어. 몸이 찌뿌둥했던 A는 담배 한 대를 피러 옥상에 올라갔지. 모두가 퇴근한 줄 알았던 그때 옥상 흡연장에서 사람 형상을 한 무언가가 A를 쳐다보고 있더래. A는 늦은 시간에도 열심히 일하는 사람이 있나 보다 하며 담배불을 켜며 흡연장으로 향하는데 라이터 불이 켜지는 찰나의 순간 A가 본 건 수십 수백의 사람 형상이었다고 해. A는 순간 등골이 오싹하고 소름이 끼쳐 담배불을 황급히 끈 다음 짐도 제대로 챙기지 않고 바로 숙소로 도망치듯 퇴근을 했다고 해. 그날 밤 A는 잠을 자던 중 문이 쿵쾅쿵쾅 거리며 엄청난 무리의 사람들이 들어오려고 하는 듯한 소리에 잠을 깼다고 해. 놀란 A는 황급히 불을 모두 켰고 그 순간 숙소 전체가 정적처럼 조용해졌대. A는 손을 덜덜 떨며 생각하다 고모에게 전화를 걸었어. A의 고모는 무당이셨고 그날 새벽 서울에서 남원까지 한달음에 달려오셔서 A에게 복숭아나무가지 한 쌍을 주시며
어딜 가든 이 나무를 품고 다녀라.
라고 하셨대. 그리고 A의 얘기를 듣던 고모는 귀접을 당하면 귀문이 열릴 수 있으며 복숭아 나뭇가지가 귀문을 닫아주는 걸쇠 역할을 한다고 말씀하셨대. 그러면서 A는 나에게 복숭아 나뭇가지를 보여주며 말했어. 야, 꿈에서라도 귀신이랑은 하지 마라. 라고.